아, 멜리나냐? 파이어 펀치가 되어줘. 멜리나, 나를 위해 파이어 펀치가 되어줘. 아, 근데 걔는 진짜 진짜 캐릭이 존나 아쉽다고. 걔는 진짜 프롬이 그냥 만들 줄 몰라가지고 상호작용 같은 거를 그렇게 캐릭이 존나 이도저도 아니게 됐잖아. 걔 진짜 상호작용만 좀 구성있게 만들었어도 씨발, 아, 존나 아쉽다 이거야. 화토불, 특수한 화토불 앉을 때마다 그 컷신 나오면서 대화도 좀 하고 레벨업 할 때 같이 옆에 나와가지고 도와주고 그 화방녀처럼 그런 식으로 해야지. 그리고 이제 파이어 펀치 된 다음에는
안녕하세요.
멜리나 그 뭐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 씨발 뭐라 해야 되냐.
껌이지. 뭐죠?
아이, 렉 뭐야 이거.
알았어요. 갑니다. 예, 껌이지. 뭐죠? 그렇게 하죠. 갑니다. 예, 그렇게 하죠. 껌이지. 알았어요.
아무튼 화방녀처럼 레벨업 할 때 자세 잡았는데 이제 멜리나는 파이어 펀치 돼가지고 없으니까
갑니다. 뭐죠? 그렇게 하죠. 껌이지. 반갑습니다. 껌이지. 뭐죠?
존나 당황하면서 이제 없는 거를 인지하고 이제 뭐 씁쓸하게 혼자 레벨업하고 이런 식으로만 했어도 진짜 캐릭 주가가 떡상하지 않았을까 싶다.
알았어요. 예. 뭐죠? 껌이지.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뭐죠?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뭐죠? 예. 안녕하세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존나 아쉽다 이거야.
껌이지.
멜리나라는 캐릭터는 진짜 볼 때마다 존나 아쉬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그리고 두 배속 아니냐?
어떻게들 지내세요? 껌이지. 갑니다. 알았어요.
이거 저스트 아칸이 빨핑으로 나오네. 얘 방장 문제 같은데 방장? 그냥 방장 문제다. 딴 놈이 파차 딴 놈이. 그냥 프롬이 캐릭터 같은 거를 잘 못 살리는 것 같아. 그런 쪽으로 뭘 많이 안 하다 보니. 그리고 그 프롬 쪽에 진짜 진짜 막 상호작용 이런 거에 신경 쓰는 씹덕들이 없나 봐. 존나 존나 아쉽다 이거야.
안녕하세요. 갑니다. 예. 껌이지.
뭐 여튼 개인적으로 존나 아쉽다 이거야.
예. 껌이지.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껌이지. 갑니다. 예.
분명히 다른 캐릭터들도 캐릭터성을 잘 살릴 수 있었을 텐데.
갑니다. 껌이지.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그나마 건진 게 그거 아니냐?
알았어요. 예. 갑니다.
야, 히든인데 히든?
껌이지.
히든 공중병기. 야, 그나마 엘든링에서 캐릭터 살린 건 그거 아니냐, 그거? 그 뭐지? 원탁에 있다가 보스로 나오는 애 있잖아. 근데 걔도 씨발 그냥 2차 창작에서만 캐릭터성 살린 거 아닌가? 걔 씨발 2차 창작에서 존나 웃기게 나오던데. 2차 창작에서 존나 골빙이로 나옴. 존나 존나 웃기게 나옴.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아, 뭐 아무튼 아쉽다.
그렇게 하죠.
투이드는 안 되네, 투이드는.
갑니다. 거미지. 알았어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맞아. 황금나무 위키에 기드윈 오픈 일경. 걔 2차 창작에서 존나 웃기게 나옴. 웃음벨 캐릭, 웃음벨 캐릭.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엘든링은 캐릭터 상호작용만 좀 더 잘 만들었어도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에이, 씨발, 뭐 어쩌겠냐.
무슨 부탁인가?
개발사 의도가 그런 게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신속하게 내 뜻대로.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셀브스?
사령관, 신속하게.
왜 정약 안 먹냐고! 아, 왜 정약 안 먹냐고! 어이, 신입. 정약각은 살아있다.
내 뜻대로.
아, 왜 정약 안 먹냐고! 그거 짜장 먹는 자 먹이면은 영체로 쓸 수 있잖아.
아크나갈라, 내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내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까비 아깝숑 정약각이었는데.
아이어를 위하여. 내 뜻대로. 아크나갈라, 내 뜻대로.
근데 엘든링은 사실 캐릭터성이고 나발이고 그 이전에 게임 외적으로 좀 족같은 거나 좀 어떻게 패치 안 하냐? 그 2022년도 게임인데 마우스 커서 가두기 안 되는 거랑 선입력이랑 또 뭐 있었지? 그거 lock on, 그래 lock on. Lock on 막 지좆대로 바뀌는 거. 마우스 조금만 움직이면.
아크나갈라, 신속하게. 아크나갈라.
그 세 개는 진짜 죄악인데 그거 안 고치나 그거?
벡터 계산 완료. 명은
<laughs> 조쏘 이슈. 아, 근데 아무리 조쏘 이슈라고 해도 솔직히 커서 가두기는 좀 심하지 않냐? 아니 뭐 아무리 조쏘 이슈라 해도 씨발 커서 안 가둬지는 건 존나 오바야 진짜. 어? 씨발 듀얼 모니터 하면 커서가 안 가둬진다고 씨발. 아 진짜 존나 환장한 줄 알았네. 진짜 하면서 환장한 줄 알았어. 히든 최종병기 그래가지고 막 프로그램 써가지고 커서 가두고 하더만. 아래쪽은 낚시구나. 존나 센 캐논이고. 크루세이더 사냥꾼 레이저 캐논 히든 최종병기. 야 뭐야 이거 interceptor 스펙이 미쳤는데? 인셉 스펙이 미쳤는데? 뭐야 이거 힐이냐? 우리는 interceptor가 트리거 작동시킨 것 같고, 거대 전함 최종병기. Interceptor 말고는 최종병기 아님. 공중킬러. 젤나가 템플 신전. 신전을 지키는 꽃. 아 이거 장면 너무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냐? 구수면 신전. 저 왼쪽에서 뭐 스위치 같은 걸 작동시켜야 되나봐. 그리고 진화 이게 끝이야? 정말? 진화 이게 끝이야? 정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엘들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엘들링? 뭐야 이거 그냥 중앙 없어졌는데? 내가 솔직히 닥소는 그렇게 재밌게 안 했는데 엘든링은 나쁘지 않게 했단 말이지! 물론 중후반 가면은 이제 또 물로켓처럼 힘 빠져가지고 닥소처럼 그냥 의무적으로 하게 되는, 그냥 게임 켰으니 깨야지 이런 식으로 바뀌긴 하는데 이제 초중반 부분에는 재밌게 했었어.
중후반부 가면은 이제 뭐 거의 뭐 후반 구역 가면은 이제 뭐 대충 마무리했는지 뭐 숨겨진 것도 좆도 없고, 서론 같은 데 가면은 그 로데읍 지하, 로데읍도 지하 말고는 좆도 없어가지고 그 성 안에 들어가면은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냥 거의 뭐 의무적으로 하는 수준으로 바뀐다. 그래도 초반에 재밌게 했으면 된 거 아닐까? 그래도 나름 덕분에 며칠 재밌게 했다 이거야. 아, 근데 엘든링 생각하면은 자꾸 캐릭터가 존나 아쉽다고. 딴 캐릭은 몰라도 멜리나 그 캐릭은 존나 잘 살릴 수 있었잖아. 소재도 괜찮잖아. 아, 왜 대체 왜 못 살린 거야, 씨발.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존나 애석할 따름이다. 야, 씨발 뭐야 이거 보스도 안 나와? 그냥 젤나가 템플 깨면 끝이야? 템플 깨면은 보스가 나와야지. 젤나가 템플 사원. 어? 젤나가 사원 사원. 아, 뭐 아무튼 그렇다. GG.